Beating stars. 오랜만에 또 라이브. 음, 음, 예. 오랜만에 또 왔습니다, 여러분들. 머리 했지롱. 외출하시나요? 아니요. 귀가 중이라서요. 머리 예쁘죠? 약간 그 이십이 년도 롤라팔루자 머리 같기도 하고. Good evening. 새로운 번역 기능이 있나요? 그렇네. 다 번역이 되는데? 엄청나다. 실시간으로 다 번역이 되네. 다, 다 약간 한국어로 번역이 되는데 저한테는. 범했어요? 범했습니다. 새로운 헤어스타일? 그렇죠.
뭐 좀, 이 좀 끼부리기, 끼부리기. 이제 집 가서 쉬어야죠. 요즘 뭐 비티에스 음악 작업하느라 정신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네. 열심히 작업하고 있고 곧 추석 명절이에요. 한국은 추석 명절입니다. 그래서 즐거운 명절 보내시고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어디 갔다 왔냐고요? 어디 뭐 간 거 없고 전 요즘 그냥 관리 받고 네, 있습니다. 댄스 챌린지, 호비도 댄스 챌린지 하나? 댄스 챌린지? 오랜만에 하나 할까? 뭐하지? 음, 잘 보이죠? 아주. 이 업데이트가 마음에 들어요. 업데이트. <laughs> 번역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만 마음에 든대요. 정국이 킬리니컬 댄스를 시키라고요? 정국이 킬리니컬 안무 다 알걸요? 잘해요. 많이 봤어요. 맨- 맨날 내 앞에서 추길래. 크리스 브라운 챌린지? 크리스 브라운 댄스? 뭐야, 쟤 이거 외국이야? 외국 아닌데 한국인데. 죄, 죄. 그냥 이 짜투리 시간에 켰습니다. 진군, 진군 왔다. <laughs> 진군 하라. <laughs> 번역이 이상하게 되는데. 진군 왔다. 진군. 뭐 촬영했어? 촬영은 안 했는데요. 그냥 머리 했는데요. 좀. 그럴 때 있- 있잖아요. 한 번씩 머리 하고 싶은 날.
정국이 코르티스 챌린지 봤습니다. 나, 자, 저 원래 처음에는 그 뭐냐 틱톡이 뜨길래 이 좀 주변에 좀 사람들이 있었어가지고 소리를 크, 크게 안 끼고 했는데 얘가 이제 춤을 좀 막 원래 정국이 엄청 되게 타이트하게 추잖아요. 근데 막 가볍게 오 좀 저렇게 했네 했는데 나중에 음악 듣고 알았어. <laughs> 음악을 나중에 들어가지고 근데 음악이 뭐 이상한 버전이던데. 근데 내가 실시간으로 말하는 것도 이 번역이 되는 건가? 그러진 않을 텐데. 하, 그래서 사실 요즘 그 여러분들한테 인사를 많이 못 드린 것 같아가지고 인사드리러 왔고, 저는 뭐 비티에스 음악 작업하면서 녹음하면서 관리 받으면서 운동하면서 요즘 또 멤버들 러닝 많이 하잖아요. 네. 러닝 좋던데? 저도 러닝 가끔씩 하거든요. 트레드밀도 타고 한강도 한 번씩 뛰고. 저, 저 퇴근한다니까요? 저 집 가고 있어요. 집 가고. 뭐 마시고 있니? 아메리카노. 좋아 좋아 좋아. 멤버들이랑은 뭐 항상 잘 지내죠. 네. 살이 조금, 예, 조금 빠졌습니다. 살이. 뭐 하다 보니까 운동을 하고 뭐 하다 보니까 좀 살이 빠지네요. 요즘 힘드니? 힘들어 보이나요? <laughs> 힘들어 보이나? 힘들진 않는데. 시간 남을 때 이렇게 좀 제가 한 번씩 켜서 라이브 할게요. 여러분들 시월입니다. 나 전역한 지 벌써 일 년, <laughs> 일 년 다 되어가요. 말도 안 돼. 네, 펌했어요. 좀, 펌 좀 했어요. 세팅머리 아니고요. 그냥 펌머리. 하, 이 시간이 진짜 너무 빠르게 지나간 것 같아요.
벌써 시월. 올해가 두 달, 이십오 년도가 두 달밖에 안 남았고 내년이면은 이제 팀으로서 많은 모습들을 보여줄 수 있으니까 저도 너무 기대가 되네요. 일 년이구나. 그쵸. 벌써 일 년. 벌써 일 년이 지났지만. 스포일러? 아휴, 너무 많은 스포일러는 재미없잖아요. 나왔을 때 좀 그런 감동이 있죠. 이탈리아에 올 건가요? 이태리 진짜 가고 싶어요. 진짜 가보고 싶어요. 이탈리아 한 번도 안 가봤어요, 저는. 애들은 많이 가잖아요. 진영도 밀란 많이 가고 남준이도 이번에 가고. 모든 티엠아이? 티엠아이 같은 거 있지? 뭐 있을까? 뭐가 있을까? 어디든 다 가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어디든지 다. 호브이 복근이 곧 영화관에 개봉될 예정이. 아, 아, 맞아, 맞아. 뭐 그, 저 뭐 영화 나오잖아요. 저도 기대돼요. 근데 되게 뭔가 이쁘더라고요. 그 패키지도 그렇고. 그래서 저도 한번 봐보려고. 지금 보지는 못했는데 저는 또 이제 미리 볼 수 있는 특권이 또 있으니까 <laughs> 아내 다르게 해야겠다. 여러분들이랑 같이 봐야지 의미가 있지. 저녁에 뭐 먹을까? 뭐 먹을까요, 여러분? 요즘 좋아하는 간식 있냐고요? 요즘 좋아하는 간식이라. 나 뭐 좋아하지? 뭐 좋아하더라? 요즘 뭐 그런 거 있던데? 쫀득쿠키인가? 그런 거 되게 맛있던데요. 운전하고 아니에요. 저는 지금 운전하고 있습니다. 아, 아버지 올라오셨다고 해가지고 아버지랑 같이 인사드리면서 밥 먹을까 생각 중이에요.
아, 네, 그 요즘 진짜 자극적인 걸 못 먹겠더라고요, 제가. 예, 좀 많이 힘들더라고. 진영 근데 이렇게 말하고 뭐야 제이홉 외국이야 하고 떠났어. 쿨하다. 어, 근데 얼굴이 제가 오늘 관리를 바꿔가지고 얼굴이 너무 번떡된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 제품입니다, 제품. 자주 듣는 노래? 자주 듣는 노래? 많죠. 저는 요즘 그냥 그 저스틴 비버 스웩 어, 투, 두 번째 앨범, 그 앨범 엄청 많이 돌리고 있고요. 그 편하게 듣기 좋은 것 같아요. 편하게. 네. 그리고 뭐 너무 많은 아티스트들이 있어가지고 요즘은 좀 더 Today Top Hits를 많이 듣는 것 같기도 하고, 뭐가 요즘은 인기가 있나 이러면서 네. 뉴 방탄송 많이 듣죠. 아, 여러분들 BTS 앨범을 저에게 어, 이렇게 막 스포일러 해달라 이렇게 이러지 마세요, 여러분들. <laughs> 이 팀 앨범은 예, 제 개인 앨범이면 제 마음대로 해도 되는데 팀 앨범은 또 그게 또 있으니까 지켜야죠. 아, 그러고 보니까 내년에 월드컵 있구나. 와. 멤버의 곡은 들어보나요? 멤버들은 언제나, 네. 요즘 맛있는 음식? 요즘 맛있는 음식 뭐 있을까? 아니, 저 어제 뭐냐, 그, 뭐냐, 제가 그 타일러 공연 갔다 왔잖아요. 타일러 공연 이후로 그 태양이도 그렇고 뭐 맘스터치를 뭐 먹는다고 하길래, 근데 거기에 에드워드리 셰프님 뭐 치킨이 있나 봐요. 그거를 저도 어제 한번 시켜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던데.
잼과 계란 토스트. 뭐 최근에 뭐 정국이 뭐 또 했더만. 잼 계란 토스트 그거, 그거 진짜 그냥, 예, 맛있는 거지. 저도 많이 먹었잖아요. 그리고 이제 곧 지민이 생일이네. 벌써 시월이야. 시월 십삼일. 와, 진짜 말도 안 돼. 진짜 말도 안 돼. 요즘 뭐 보고 있냐고요? 요즘 볼 게 뭐 있어요? 저도 사실 어쩔 수가 없다 보고 싶기는 해요. 근데 아직 못 봤어요. 호비토스트 보내기 추천하고 있어요. 아, 그 진짜 맛있다니까. 한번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나중에는 제가 좀 이렇게 음악을 같이 들으면서 좀 라이브를 하는 그런 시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민이 선물 스포? 지민이 선물 스포. 그래, 뭔가 그 진 형이 막 남준이한테 막 선물해주고 그러더라고. 지민이? 아, 옛날에 정말 멤버들한테 선물 많이 했죠. 근데 선물은 그런 물건, 물질적인 그런 것보다는 마음이 중요하죠. 니키는 요즘 되게 건강합니다. 그래도 한참 기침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걱정을 많이 했는데 지금은 또 짱짱하대요. 아이씨. 아, 이건, 이건 차마 댓글 못 읽겠다, 이거. 갑자기 이런 말 하신다. 손 좀 봐도 될까요? 손 왜? 손 그대로 왜 나? 한국은 그래도 조금, 예, 날씨가 풀린 것 같던데요. 번역 기능이 편리해요. 그래서 한번 정국과 함께 틱톡 챌린지 나중에 한번 try 해보겠습니다. 예, 요즘 그래서 다들 건강 관리하면서 이제 활동 준비도 하고 있고 각자 컨디션 조절을 좀 많이 하고 있는 편인 것 같고요. 예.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잘 지내고 있으니 너무 걱정 마시고.
어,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해볼게요. 여러분, 저는 이제 집에 거의 다 도착을 해서요. 슬슬 끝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한번 이렇게 또 시간 내서 올게요. 제가, 제가 찍으세요. 치즈. 시월, 시월, 시월 뭔가 재밌을 것 같아요. 시월은 일단 시월 십칠일이 기대된다. 나의 저녁 일 년 되는 때 내가 어떤 감정을 가지고 있을까. 다들 다음에 또 올게요. 건강 잘 챙기시고. Love you. 또 보자고요. 바이. 십일월 나도 내 거 영화 봐야지. 자주 할게요. Good night. Peace.